자, 우리 오늘 어디 갑니까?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 일요일마다 우리 뭘 맨날 뭐 먹을까 하다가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봄 더 지나가기 전에 브런치 먹으러 가는 거죠?
네.
네, 오늘 가서 맛있게 먹어봅시다. 오늘은 근처로 그냥 차 안 가지고 걸어갑니다.
네.
자, 아파트에 나름 예쁘게 꾸며놓은 철쭉, 하얀색 철쭉 아니야?
이게 철쭉 아니야? 어,
철쭉 뭔지 모르겠어. 하얀 철쭉이라는데 아빠는 아니래. 이 빨간 게 철쭉이라 그러네. 하얀 것도 똑같이 생겼는데 철쭉 아닌가? 이쪽에 빨간 것도 있고. 많이 보세요.
배워오세요.
이거 예쁘다.
이게 무슨 꽃이지? 빨갛게 유치원에?
엄청 예쁘네. 아, 이거 가, 이거 원근, 원근법을 배웠어, 옛날에 이렇게 해서. 이 머리숱 타령 원근법을, 원근법을 공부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 공주 아버님과 공주는 머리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논쟁이 있었습니다. 집에서 오 분 정도 떨어진, 오 분 떨어졌는데 경계가 달라져. 다른 시야. 일로 이제 슬슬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오늘 첫 번째 손님인가? 그런 것 같지?
네, 저희가 첫 번째 손님이죠.
열 시에 여는데 오늘 첫 번째 손님 같아. 그래서 이거, 이건 차 음료인가? 잠깐만.
이게 아니야.
이거 보고 메뉴판을 지금 세트도 있고, 이거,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이 인 세트 있다, 이 인 세트.
맛있어 보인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고 메뉴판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엄청나게 시켰는데 뭐뭐 시켰어요?
네, 에그인을 시켰고요.
Egg in hell, 그 다음에 복숭아 아이스티, 클럽 샌드위치, 허니 브레드, 그 다음에 일 인 세트, 치아바타 샌드위치 일 인 세트 등등등 시켰어요.
아이스티
엄청난 먹성입니다. 기다려봅시다.
무슨 브런치를 이렇게 <laughs> main dish, main 음식 먹듯이 이렇게 시켜.
브런치를 배 터, 배 터지게 먹어요. 이런 거 구경하는 거야.
다 먹을 겁니다.
다 먹을 거예요? 또 모자라면 다 시킬 거죠?
언니 공주한테 하나도 안 남겨줄 거예요.
그럴, 그럴 겁니까?
네.
네. 밖에 뭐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옆에 조그만 화분들이 많아요. 아이스티와 이게 어, 이게 아이스, 이게 커피, 이게 아이스티. 김공주 오늘 아이스티 먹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왔어요. 먹어볼까요?
네.
뭐였죠?
에그는
Egg in hell. Egg가 hell 안에 빠졌어. Hell은 지옥이란 뜻이야. 매워서 그런가 봐. 그 다음에 요것은 샌드위치하고 샐러드.
더,
샐러드 안 먹는다 했으니까 샐러드 엄마 먹어야지. 샌드위치는 이렇게 맛있게 생겼다, 그지?
네.
음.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찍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자, 먹어봅시다. 음, 맛있게 드셔봐 주세요. 그렇게 너무 휘적거리지 말고 이렇게 해서 위에 안 보여요. 그렇죠. 딱 올려가지고. 음, 맛있지? 매콤, 짭짤.
음,
너무 더럽게 먹지 말고. 맛이 어때요?
맛있어.
<laughs> 아니, 어떤 맛이냐고.
약간 알싸한 맛이 나는데,
알, 알싸한 맛이나? 음.
느끼하지 않고 맛있어.
지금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어. 근데 이게 또 왔어. 생크림 honey bread. 이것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또 먹어봅시다.
네.
아, 우리가 엄청나게 샌드위치와 egg in hell을 먹고 이제 야채도 먹고. 근데 생각보다 이게 덩치가 크네. 이거를 생크림 honey bread를 먹을 거예요.
네.
아, 이렇게 아버님 센스 있네요. 맛있을 것 같아. 찍어서 오늘 브런치를 배 터지게 먹고 이제 또 마트로 왔어. 그치? 마트로 와 다 샀는데 음, 동진이 과자 사야 된다고. 과자 이렇게 돌아보고 있어요.
아, 이거 고르세요.
골라.
낱개로 되는 거.
어?
초코 추러스 있고.
안 먹어본 거 먹어봐. 어떤 게 낫겠어?
어떤 거 먹을래? 겟. 무슨 과자가 이천삼백 원이나 해. 이거.
맛있겠다, 그거.
양념치킨 나초. 매울 텐데. 한번 해볼까?
도전?
이거 이거. 어때?
엄마 그럼 그거 하나.
맛에 도전하는 김공주님 두 번째 양념치킨 맛 나초. 이건 수입 상품인가봐. 옛날에는 이런 게 더 비쌌는데 이제는 한국 과자가 더 비싸. 자, 빨리 고르세요.
옛날에 좋아하던 거?
뭐야?
옛날 좋아하던 거. 젤리.
젤리?
응.
눈깔 젤리? 이거 사?
음.
이거 먹을 때 조심해야 돼, 이거.
샤인머스켓 맛이야.
푹 나오면 큰일 나, 목에 넘어가면. 요거까지 세 개. 한테서 왔어.
잠깐만 들고 와.